여기야. 들어가세요. 우리 그때 왔지? 우와.
넣어주세요. 옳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어, 잘했어요. 어머니 들어오세요.
네. <laughs> 좋아? 이제 없는데? 여기 피아노? 어, 눌러봐, 이걸로. 눌러봐. 좋아? 뜨거워? 엄마가
아, 뜨거워.
이게 뜨거워. 엄마가 호해줄게요.
아, 뜨거워. 아, 그거지.
같이 먹어. 같이. 너무 뜨거워?
네.
<laughs> 너무 뜨거워? 밥 같이 먹어. 응. 엄마 거기 그거 그릇 하나 줘. 땅콩이가 젓가락으로 먹어. 엄마가 여기다 줄게.
아, 끄고.
그러니까 네가 엄마 했어. 안 뜨거워? 또 호해서 먹어. 밥도 먹고. <laughs> 너무 맛있어서 막 춤, 춤이 나와? 애기야?
응.
너무 맛있어서?
응.
<laughs>
응, 한번 꽃을 보자.
응. 그래. 너무 맛있어? 맛있다 해줘.
엄마, 응, 이거 단백질 뭐다?
응. 응. 응.
머핀도 들어줘.
알았어. 빨리 먹어.
응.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그렇게 하면 다 튀어잖아, 애기야. <gasps> 이게 뭐야. 천천히 먹어. 또 먹어. 아유, 거기 왜 들어가, 그거를. 빨리 가. 우리 고기 먹으러 갈 거야.
왜 비와?
비 와서 좋아?
와, 그래, 엄마.
비 많이 오지? 비. 그러니까 이러고 노는 거야. 근데 여자애들 와가지고 아파 이러는 거야. 하면 안 돼 이러는 거야.
누가 내 거. 야,
지게
야, 야, 다,
<gasps> 부서진다, 땅콩아. 다 부서져. 어떡해, 부서지면? 어? 부서지면 어떡해?
엄마 빨리 고쳐.
레미콘차야?
응.
엄마 먹어? 어.
어디 봐봐요, 메뚜기지? 오, 메뚜기 한번 넣어줘봐.
<laughs> 되게 <laughs> 웃기네 진짜. 대박인데? 할아버지랑 먹게. 대박.
야, 누구야?
나야? 아, 나야, 나야.
엄마야? 아닌데 땅콩이 어딨나? 여기나? 어디갔지? 와, 땅콩이. 아, 아, 아. 야, 어디 갔어? 와, 땅콩이.
이렇게 찍어야지. 오.
아고,
어, 뜨거운데?
뭔가.
안 뜨거워? 괜찮아? 밥이랑 같이 먹어. 맛 있어 없어?
음.
맛 있어?
Deserve this day. Mm, look at this. Ooh, I could probably just put this on the floor. Oh, it's hot. How did you gulp that down?
It's not hot. It's nice and warm.
Yeah, but I'm a cold person.
<laughs> Duh.
I don't really do like warm, warm drinks.
You are so cold.
Yeah, that's that's a bit hot.
I'm gonna go into this pool.
Yeah, go.
Yeah.
Yeah, slowly. No. It's cold.
엄마, 우리 같이 먹자.
어, 같이 먹자. 땅콩이도 먹어. 맛있어?
I always use the same technique all the time. The same thing.
여기 바퀴 여기.
왜? 그건 바퀴가 없네. 바퀴 있는 거 다른 건 없어?
엄마 이거. 엄마 이렇게 했어.
응. 응.
이렇게.
떨어졌어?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갔어?
야!
오.
와, 불도저는 여기 있다, 불도저.
불도저 거기 있네.
응.
땅콩 엄마 악어 해줘.
아고?
어. 우와. 코, 코끼리 있어?
아! 고기 여기.
우와. 타조.
다들을
우와. 홍학. 얼룩말은?
나는
우와. 코뿔소.
거부터
응. <laughs> 호랑이?
야,
그 뭐래? 다시, 다시 눌러봐.
다,
우와. 또 뭐 있어? 봐봐. <laughs> 신기하다, 그지?
여 동네 많다.
동물 많아?
어.
재밌어?
엄마 이거 돼?
코알라? 코알라 보고 일어나래, 딱따구리가.
여기 가.
어, 다리야?
다들에 원남 원남 나들에 번다.
란.
안 먹어요?
어, 안 떨어졌네? 떨어졌어? <laughs>
다 해다.
또 할 거야?
또 뽀뽀 해다. 나도 대체 레미콩 도케미 레미콩 보기 보니네 도케미.
이건 뭐지?
그건 뭐야? 택시야?
쟤 얘기하는 게 얄미워 죽겠어.
이게 뭐지?
안 돼.
이거 뭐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안 줘.
이게 뭐야?
자기만의 노는 법이 있어.
안 돼, 안 돼, 안 줘.
자기만의 그게 있어.
안 돼, 안 돼, 안 줘. 이러잖아.
엄마는 하나 줘봐, 엄마. 엄마는 줄 거야?
할아버지는 안 줄 거야? 왜?
쟤, 쟤 치사해.
안 맵죠?
하나도 안 맵습니다.
어우, 칠리새우 같다.
이거는 애기
물 줘요?
이거는 너 못 먹어, 매워서.
물 주세요, 땅콩이.
여기 있다, 물. 땅콩이 물. 밥 잘 먹어야 받아가지.
음, 진짜 맛있어. 고소해.
새우가 참 부드럽다.
칠리새우 맛있어?
여기서 열 시쯤 나갈 때는 열 시도 빠르다.
우리가 예식장을 볼 필요도 없고.
맛있어.
맛있, 최고야.
최고.
맛있어? 먹어 또. 그러면 저거 찍어서 엄마 소스 줘? 소스 있어?
진짜 말 잘하지 않아? 처음에 올 때보다.
밥 먹는다. 와, 밥 먹는다. 와, 밥 먹지? 우리 밥 먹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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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먹는다. 아가야.
왜? 부끄러워?
여기가 아니다.
엄마 앉아? 알았어. 땅콩이 사과 먹는 거 찍고. 이제 사과 어디로 갔어, 땅콩아? 사과 먹었더니
여기 배 올라갔어.
배로 갔어? 배에 들어갔어, 사과가?